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You act so weird and you ignore me, baby. What could I do? Could I do? Hey, mean nothing. You have girlfriend, yeah. Is she good? She good? But I will cry, yeah. You were so kind. Feeling tired, yeah. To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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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you, oh.
아, 여기는 경인 아라뱃길이고요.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네요. 여기 화장실이 가까이 있어서 바로 선택했습니다. 이거 봐, 태양이 장난 아니에요. 비 온 후 날씨가 개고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부침개 부쳐 먹으려고 왔는데 <laughs> 이게 따뜻하네요, 날씨가. 응. 그래도 부침개는 먹어야죠. <laughs> 부추 볶음이 되겠어요. 부추전이 아니라. <laughs>
Nope.
부추 볶음 됐다. 왕 실패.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말도 안 나. <laughs> 소스 좀 넣고. 무슨 소스? 막소스. <laughs> 정체 모를 음식. 배고프니까 그래도 맛있네. 드실래요? 부추 볶음. <laughs> 소스니까 맛있다. 좀 더 달래줄걸. <laughs> 짠. 짠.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먹을만해. 맛있자. 이건 실패하지 않겠지? 제발. 따로 노는 느낌이 좀 드네요, 얘도. <laughs> 제발 부침개가 되어다오. 부침개야, 제발 되어다오. 잘 되겠죠? 지금 김치 부침개 하고 있어요. <laughs> 차 안에서. <laughs> 제 차가 이게 투싼인데 원래 낮아요. 낮은 걸 둘째치고 만약에 이게 루프 이게 안 되어 있으면 여기 대고 기대고 있지 못할 것 같아요. 그나마 이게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평소에 이렇게 있을 텐데 얘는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부침개 보세요.
아직 안 폈네, 매화가.
시끄러.
매화나무야.
오, 됐어, 됐어, 됐어. 와, 에이, 실패다. 이것 봐요. 하나, 둘, 셋. 예, 신난다. 안주가 준비되었으니 막걸리를 대령하시오. 오, 아, 뜨거워. 맛있어, 그래도. 맛있다. 완벽하게 김치전처럼 이렇게 진짜 동그랗게 그게 되진 않았지만 조금 조금씩 이게 김치에 묻혀있는 녹말가루가 식감을 아주 김치 부침개처럼 만들고 있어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부침개라고 해서 또 꼭 그래야 되나? 내 입맛에 맛있으면 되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밖에 트렁크 문 열어놓고 밖에다가 조명을 켜놓고 가로로 새우잠을 한 2시간 잤어요. 오리 쪄서 먹을 거예요. 따뜻하지? 머스타드 뿌렸어요. 담백하니 너무 맛있다.
Nothing, baby. Coming on now. You were so perfect, but now you are not. You were my boyfriend to have a good time. But I've been thinking, you are not nothing, baby. Coming on now. You were so perfect to have a good time. You were my boyfriend, but now you are not.
여기가 장소가 서해 5도 수산물 복합문화센터 쪽이에요. 지금 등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기 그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저 건물에 가면 화장실이 있거든요. 라멜인가? 카페 같아요. 추우니까 히터 좀 틀어놓고 있다가 데핀 다음에 끄고 자려고요.
잠은 안 오는데 비 온 후에 그런 날씨여서 그런지 좀 많이 추워서 두묘난로 끄고 문 다 닫고 침낭 안으로 핫팩 2개 터뜨리고 왔어요. 들어왔어요. 침낭 안으로. 졸립지는 않아요. 아까 많이 자가지고. 운동도 해야 되는데 <laughs> 추워서 못하겠어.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막걸리 2병 가져왔는데 한 병밖에 안 먹었어. 한 병 더 먹어야 되는데. <laughs> 다음을 기약하고 오늘 할 건 다 했네요. 부침개도 구워 먹었고, 오리찜도 해 먹고 막걸리도 먹고 나름대로 되게 재밌었어요. 날씨가 좀 추워서 그게 좀 아쉽네요. 침낭 안으로 들어가는데도 싸늘해. <laughs> 술을 먹어서 집은 못 가겠고 자고 갈 거예요. 지금 바로 잘 건 아니고 좀 핸드폰 좀 만지작거리다가 그래도 잘 거예요. <laughs> 잘게요. 좀 이따가. 내일 봐요. 안녕. 바이.
다행히 절벽은 아니에요. 떨어져도 죽지 않을 정도의 높이입니다. 이 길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봄이 왔어요. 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도 그늘 아래 봄나비 귀엽다. 늙은이 봄철이냐 봄봄 젊은이 봄철이냐 봄봄
대충 정리를 다 끝냈고 이제 집에 가려 합니다. 여기 힐링하러 몇 번 더 올 것 같아요. 영상 찍으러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힐링하러. 강아지 산책하기도 좋고. 네, 오늘 하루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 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진다 배를 저어 꿈 같은 강을 건너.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아, 1km 앞 노래 부르자.